어, 고등학생 한 명, 중학생 두 명, 초등학교 고학년 두 명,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강제로 이 학생을 붙잡고 이렇게 강제로 를 시킨 거죠. 이게 이제 수차례 여러 번 됐었고, 이로 인해서 피해 학생은 엄청난 트라우마를 겪고 정신과 치료를 꽤 오랫동안 받았던 사안이고, 근데 수영 코치가 아무 뭐 제지를 안 시켜준 거예요. 당연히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을 분리시켜서 더 이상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, 다른 학교 폭력과 다르게 성폭력 신고를 받은 경우에는 신고 의무가 있어요. 학교 교사들은 학생의 성폭력 피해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수사기관에 통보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, 고소가 돼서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 가해 학생들은 다 학교폭력 가해자로서 어, 처분을 받기도 하지만 어, 형사상 피의자로서 그 조사를 받고 어, 형사처벌까지도 받게 됩니다.